수요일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날을 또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간에 시작이 가장 또 중요합니다. 좋은 시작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올바른 시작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에게 힘이 되는 시작을 허락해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이 좋은 것이고 말씀이 옳은 것이고 말씀이 힘이기 때문에 말씀 의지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는 오늘 이 주기도문의 일곱 가지의 간구 중에서 이제 네 번째 간구에 접어듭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이 네 번째 간구부터는 우리가 어제까지 본 세 번의 간구와 내용이 조금은 다릅니다. 우리가 본 앞에 세 번의 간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또 나라가 임하옵시며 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이 세 가지 간구는 우리가 원하는 우리의 필요에 의한 간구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는 그 표현과 같습니다. 이건 우리의 삶의 간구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속성과 약속과 그 하나님의 성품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 그러나 오늘부터 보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간구는 정말 우리가 간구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의 삶에 대한, 우리의 이 현실에 대한 부분들, 이 부분들을 다 포함한 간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간구지만 어제까지 보았던 세 가지 간구와 오늘부터 볼 네 가지의 간, 간구는 조금 내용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간구에 어떻게 보면 총 네 번째 간구지만 그 중에 인간이 하나님에게 정말 구하는 첫 번째 간구 먼저 봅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이 부분에 보면 정말 답이 심플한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데일리 브레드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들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아주 심플하고 또 단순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해석하는 것에 있어서는 단순하게 데일리 브레드라고 해서 우리의 육의 양식만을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이걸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첫 번째는 정말 데일리 브레드, 우리의 일용할 양식입니다. 여기서 일용할 양식이라고 말할 때는 여러분, 예전에 로마로 말하면 로마 군인의 하루의 양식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군인의 하루의 양식 어떻겠습니까? 군인은 굉장히 피곤한 삶을 살죠. 육체적으로 고됩니다. 훈련도 고되고 어떤 날 정말 전쟁에 나가서 싸워야 되는 날, 군인에게 필요한 칼로리를 채우는 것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날 음식 먹어야 되는 음식만도 못하고 배를 곪아가고 정말 지쳐가고 그러면 여러분 에너지가 나오겠습니까? 에너지가 나오지 않죠. 사기가 떨어지죠. 그래서 군인에게는 충분한 음식이 공급돼야 됩니다. 그날 하루 고된 훈련을 이겨낼 수 있고 또 정말 목숨을 거는 싸움에서 살아날 수 있는 그 양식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데일리 브레드, 일용할 양식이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이 양식이 없어서는 안 됩니다. 이 양식은 우리에게 정말 그건 사치스러운 거야, 그런 걸 구하는 것은 죄악이야, 그럴 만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일용할 양식, 데일리 브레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또 하나는 우리의 일용할 영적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성찬식 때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먹고 마시는 것, 우리에게 모시는 것, 그 일용할 영적 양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기도하는 것, 그것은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 우리가 매일 아침에 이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을 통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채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은 살아있으나 영이 죽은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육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영적으로 깨어나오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육의 양식만큼 아니 더 중요할 수 있는 게 영의 양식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우고 우리의 영혼의 이 배고픔을 채우고 우리의 영혼에 만족감을 주는 영의 양식, 기도하고 말씀을 대하고 그러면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 같은 삶을 사는 것. 여러분, 이게 영의 양식을 채워주는, 갈망하는, 하나님에게 간구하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설령 조금 오늘 부족한 삶을 살고 만족스럽지 않은 현실에 부딪혔다고 해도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양식으로 채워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감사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여러분 한 가지 생각하죠. 그러면 결국에 영의 양식을 채우는 것만이 중요하고 육의 양식은 별로 중요하지 않겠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 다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날아가는 새들도 먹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뭐겠습니까? 그 새들조차도 먹고 살아야 되는 현실적인 문제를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먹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물며 여러분과 저, 인간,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당장 시급한 사람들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이 이건 믿음이 없는 간구야, 그런 거 구하는 거 옳지 않나라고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하루의 양식을 위해서 하나님에게 간구한다는 건 여러분, 다른 한편으로 말하면 정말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라고 우리가 하나님에게 당신의 주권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의 양식을 구하지 않는 사람, 그건 굉장히 영적으로 약한 사람들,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이 하는 간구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교만인 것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당신의 주권을 철저히 인정하고 당신에게 손을 구하는 그 손길을 하나님은 기꺼이 받으시고 오히려 더 기뻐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데일리 브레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양식 구하는 것, 영적인 양식을 구하는 것만큼 소중하고 중요한 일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나 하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우리가 가진 것에 지나치도록, 우리의 정욕이 넘치도록 구하는 것들은 우리가 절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예전에 김동호 목사님 설교 중에서 큰 은혜를 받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어, 그분이 이제 아마 책에 썼죠. 그리고 나서 설교에도 많이 인용하셨던 부분입니다. 오병이어를 이야기하죠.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 이걸 비유로 우리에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베풀고 사람을 살리는데 자기의 물질을 쓰는 사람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오천 명분의 것을 혼자 깔고 앉아서 먹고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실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간구하는 기도 다시 한번 말씀 보면 어떻게 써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주시옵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에게라고 말하죠. 그 앞에도 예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나눴던 것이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우리가 보았죠. 우리가 왜 중요합니까? 나를 넘어서 공동체적인 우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말하는 것은 나를 넘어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걸 놓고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걸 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삶 속에서는 나 혼자 먹고 사는 부분에 있어서만 채우고 내게 이미 하나님이 충분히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게 더 차고 넘치도록 나한테만 더 부어달라고 기도하는 것, 오늘 기도와 맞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필요를 채우지만 다른 사람들의 일용할 양식도 채워줄 수 있는 것. 그리고 그것을 내가 할 수 있다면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올바른 간구를 드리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올바른 양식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의 양식도 반드시 매일매일 구하고 우리의 영의 양식도 구하되 육의 양식은 우리의 욕심의 정욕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울 수 있을 만큼 하나님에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